일 플러스 일 매드캠프 각도조절 접이식 경량 대형 의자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두 개가 세트로 제공되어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입니다. 경량 설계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각도 조절 기능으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. 스타일리시한 베이지 색상은 자연과 잘 어우러져 캠핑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. 여름 바람을 느끼며 이 의자에 앉아 휴식을 취한다면 그 순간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할 것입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이 의자를 놓치지 마세요. Bonjour 아웃도어 포레스트 컴포트 캠핑 의자 세트는 대형 사이즈로 두 개가 포함되어 있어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는 어떤 환경에서도 스타일을 살려주며 강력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의자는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앉아있어도 피로감이 덜합니다. 캠핑뿐만 아니라 야외 피크닉이나 바비큐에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멋진 아웃도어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의자 세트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마인캠프 아웃도어 릴렉스 접이식 캠핑 의자는 캠핑과 피크닉의 완벽한 동반자입니다. 블랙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두 개의 세트로 제공되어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의자는 가볍고 쉽게 접히는 구조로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. 아웃도어 활동 시 필요한 내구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이 캠핑 의자는 당신의 야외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트렌디한 캠핑 라이프를 즐기고 싶다면 마인캠프 아웃도어 릴렉스 의자를 놓치지 마세요.